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테라퓨틱스 말씀드립니다. 자, 임상 실패 충격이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네, 진행 중이지만 그 하락의 강도는 상당히 좀 미약해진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주목하는 것은 과거 몇 년 전에 2021년 시점과 비교를 해서 자, 그와 같은 유사한 사례가 지금 테라퓨틱스도 나타날 수 있느냐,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좀 알아보고 있는 상태죠. 네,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기타 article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후반부에는 대박주 하나 말씀을 드리니까 꼭 참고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상황이 어렵지만 이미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이 벌어진 일에서 우리가 다시 회복할 수 있는 방안, 네, 이걸 지금 현재는 좀 봐야죠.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세요. 네, 테라퓨틱스, HLB 테라퓨틱스 입장, 테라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드리고 궁금증 해소하고 좀 더 자세한 말씀, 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주 4년 전의 모습하고 비슷해져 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의 주가의 모습은요. 그래서 외인 매도 물량도 수급적으로 보면은 많이 줄어들었죠. 줄어들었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외인들 물량이 아직도 한 300, 400만 주 정도 남아있다. 얘네들 입장에서도 그냥 매도를 지금 하기도 좀 어렵죠. 얘네들도 어떤 반등 과정을 좀 모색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우리가 지금은 안 대표가 얘기했듯이 CO2 미국 임상건에 주목을 하는데, 일단 유럽 임상건하고 미국 임상건이 꼭 같이 나오리란 법은 없죠. 같이 나오리란 법은 없습니다. 그리고 위약군 결과가 유럽하고 미국하고 똑같이 나오라는 법은 없을 거예요. 그죠? 이번에 임상 실패가 사실 위약군에서 플라시보 효과가 커졌기 때문에 그것이 통계적 유의성을 만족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실패를 한 건데, 우리가 미국 CO2 임상에서도 위약군에서 같은 결과가 나오리라는 보장은 우리가 할 수 없는 거예요. 그죠? 꼭 같이 나오리란 법은 없는 겁니다.
그리고 팜 이데일리의 그 영문 기사로 실린 이 테라퓨틱스 건에 대한 article, 영문 article을 한번 보면은요, 여러분, 요거를 한국어로 번역해서 보면 여기서도 좀 참고할 만한 이야기가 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측에서는 위약 효과가 왜 두드러졌는지 자세히 조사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떤 반전 계기를 마련할 수 있는 거리가 될 수가 있다는 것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CO2 임상, 이 부분을 반전의 모멘텀으로 또 생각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 건도 주가를 다시 들어올릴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거, 이 부분들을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 우리가 앞으로 좀 checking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 위약군에서 플라시보 효과가 높았다고 하는 것은 그렇다면은 정상적인 그 약을 투여한 쪽 그룹에서는 문제가 없었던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정상적인 이 약에는 문제가 없고 정상적이다. 네, 이런 부분들을 암시해주는 그런 부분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도 참고로 해볼 필요가 있어요. 플라시보 효과 때문에 최근에 임상이 실패하는 비율이 사실 증가하긴 했습니다. 근데 일단 중요한 것은 요 플라시보 효과의 문제점을 어느 정도 판명을 한다고 한다면 그것이 맞든 틀리든 주가를 이제 반전시킬 수 있는 모멘텀으로 작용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예, 그리고 이제 반전의 계기가 될 수 있는 두 번째 요인은 아까 말씀드린 미국 CO2 임상건입니다. 유럽과 같은 결과가 나오리라고 우리가 그렇게 고정시킬 건 없다는 얘기예요. 반전의 계기는 그런 식으로 만들어지지 않겠나. 미국 임상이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 보다도 우리가 지금 관심 있는 것은 주가를 안전을 시킬 만한 거리가 있느냐 없느냐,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그죠? 요 거리는 만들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느냐, 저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누차 말씀을 올렸다시피 2021년 그때 당시의 흐름을 우리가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 네, 그래서 그 건에 대한 말씀을 자꾸 드리고 있잖아요. 2021년도처럼 이번에도 그런 반등 과정이 나타날 개연성이 없진 않아요, 여러분. 그죠? 그래서 누차 말씀드렸지만 요 2021년도에 내렸던 폭 요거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반등을 했던 폭, 네, 요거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네, 이런 말씀을 드렸다시피 요건에 우리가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 45% 정도 내렸습니다만은 여기서 반등 과정이 40% 정도 반등이 나왔다는 거죠. 자, 요 부분을 우리가 응용을 한다고 한다면 어느 정도 해답이 나올 수 있어요. 그죠? 다시 지금 현재 차트로 가서 보면, 자, 요거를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9,000원 가격대에서 내렸다고 할 때 45% 정도 지점이라고 한다면 4,700, 800원 지금 지점이죠. 그래서 여기서 와리가리 하다가 급락한 이후 한 달 정도 후에 쭉 치고 올리는 파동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 파동은 2021년도 기준으로 똑같이 전개된다고 본다면 6,500원까지 반등이 나온다는 거죠. 그죠? 자, 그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요 아래 저점은 보수적으로 보면 절반 토막인 그 4,500 내지 4,750원, 4,800원 선으로 보는 게 낫겠네요. 요 정도 상간에서 저점을 찍고 그리고 반등이 한 40% 정도 나온다고 한다면 6,500원을 찍는 반등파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네. 요런 부분을 가정을 한번 해볼 필요도 있어요. 저점이 4,500원에서 4,800원 선, 그죠? 그리고 반등 고점이 되게 한 6,500원 안팎. 자, 요런 생각을 지금 현재는 어느 정도 해볼 필요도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 급락하기보다는 2021년도처럼 요런 파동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매매를 어떻게 해야 할지는 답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꼭 2021년도와 같이 이번에도 똑같이 나온다 이렇게 볼 수만은 없지만, 이 주식 투자라는 게 그래도 실패하고서 주가가 반전하는 그 코스 자체가 그런 식으로 전개되는 경우가 사실 좀 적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런 부분도 방법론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볼 필요도 있지 않나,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여하튼 이런 건에 대한 전략의 변화도 물론 당연히 있을 거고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의 전략은 이제 그런 식의 생각이 필요할 수도 있다는 것이고, 지속적으로 이제 장 흐름 보고 테라 흐름을 보고 우리가 그 전략을 이제 수정해 나갈 필요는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전번으로 테라라고 꼭 문자 주신 분에게는 좀 더 좋은 전략과 실시간 정보와 수정된 정보를 드릴 겁니다. 꼭 문자 주시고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테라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을 케어를 할 겁니다. 자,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께 그 대박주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죠. 요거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꼭 그 좋은 결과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대박주입니다. 대박주. 요번에 꼭 놓치지 마시고요. 요거는 여러분 그 미래의 대세인 AI 섹터 종목을 제가 갖고 왔어요. 네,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가격대는 1,000원에서 5,000원 선 정도 상간의 종목입니다. 예, 아무래도 그 일반 투자자님들이 부담이 작게 투자할 수 있는 정도죠. 예. 시총으로 따지면은 한 700억에서 한 2천억 정도. 예, 어떻겠습니까? 좀 가볍게 날아가는 속성이 좀 있겠죠. 네, 그런 속성을 갖고 있고, 투자 기간은 한 2 내지 3개월 선 정도로만 보세요. 네, 그 정도면은 충분할 듯 싶고, 자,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한번 여러분 그 차트를 한번 먼저 볼까요? 네, 차트를 한번 보면 여러분들이 되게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차트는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 차트는 이런 정도 모양입니다. 적당히 눌렸죠. 적당히 눌려서 주봉 차트상에 이런 정도 모습이라면 단기적으로 이제 바닥권 그 정도 상황이죠. 주봉으로 여기서 큰 대세 쌍바닥을 만들고 위쪽으로 쳤다가 눌림목, 그러니까 적당한 타이밍입니다. 적당한 타이밍에 지금 현재 상황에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이 정도 모양으로 생겨 있어요. 우리가 수급을 보면 외인 매집한 채로 주가는 지금 현재 거의 생바닥 근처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요 종목을 제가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고요. 자, 그거 지금 현재는 목표는 더블 정도, 네, 요 정도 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 대박주가 과연 어떤 기업이냐? 지금 현재 평가가 수조 원 정도 가치로 되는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입니다. 수조 원 가치 기업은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아니에요. 하지만 수조 원의 가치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 건의 IPO 건이라든가 요 상장건의 상황이 결국 지금 현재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요건이 나오면은 슬슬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대박을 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투자한 기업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입니다. 그만큼 가능성이 엄청나기 때문에 투자를 했다는 거죠. 네, 수조원 가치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란 말이에요. 네, 이해가 되시죠? 네. 하반기나 내년 초까지는 상장이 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미 외국계 증권사가 자문사로 등장이 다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식탁에 올려만 놓으면 된다 이거예요. 네. 그리고 국내 굴지의 S그룹과 당연히 밀월 관계죠. 네, 밀월 관계를 갖고 있는 이 기업이 바로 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인 수조원 가치 기업입니다. 근데 여기에 지분 투자를 대량으로 한 게 이 대박주고요. 네. 특징적인 거는 미국 굴지의 그 모 기업의 대타 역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기업의 부품권에 대한 기대가 엄청나게 지금 현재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국부 펀드가 대량으로 지금 현재 투자를 해 놓은 상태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근데 이 엄청난 기업에 수백억 지분 투자를 한 것이 바로 이 대박주예요. 그래서 투자사 중 국내 투자사 중에서 최대로 투자를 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전번 다 똑같은 전번입니다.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중간 그리고 보유하고 계실 때 그 AS까지 철저하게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큰 수익 내는데 제가 일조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꼭 대박이라고 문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